목회데이터 연구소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어, 조사를 했습니다. 한국 교회를 신뢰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데 십구 세 이상 성인 천 명에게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칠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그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신뢰하지 않는다입니다. 충격적이죠. 칠십사 퍼센트가 한국 교회를 신뢰하지 않고 신뢰한다는 그 응답은 고작 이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불신의 이유입니다. 첫 번째가 말과 행동의 불일치 때문에 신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윤리와 도덕 의식의 결여 때문에 신뢰하지 않는다고 칠십사 퍼센트가 응답을 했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그 이유가 더 충격적인 그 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 믿는 자들이라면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산다고 하는 신앙인들이 어떻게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까요? 교회들마다 직분자 교육하면 꼭 들어가는, 들어가는 그 주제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 주제 말고 최근에는 어떠한 특별한 주제가 들어갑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말 교육입니다. 말. 교회 중직자들에게 말조심, 입조심을 가르치고 그리고 필독서로서 말의 힘, 그리고 사랑의 언어 같은 그런 교재들을 읽히고 심지어는 독후감까지 쓰게 합니다. 본이 되는 신앙인으로 세움받은 직분자들이 말과 혀, 그것을 다스리지 못해서 문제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래도 훈련받아서 장성하였다라고 인정받으신 그분들이 그 정도이면, 그러면 일반적으로 아직 더 훈련받아야 되는 일반적인 교인들은 어떨까요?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는 그래도 조절되는 모습으로 신앙인에서 갖추려고 그런 모습들을 취하는데 교회 밖으로 나갔을 때 일상 속에서는 어떤 삶을 취하며 살아갈까요? 오늘 신년 특별 새벽 기도의 마지막 날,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성도, 그거의 마지막 주제가 바로 말과 관계입니다. 그릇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그리고 사람을 상처 주고 그리고 공동체를 멍들게 하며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말, 그리고 우리의 무심코 하는 행동이지요. 여러분들의 언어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말을 사용하고 계십니까? 그래도 참 저는 뿌듯하고 좋은 게, 그리고 나이는 제가 여러분들의 평균 연령보다도 어린 편에 속하지만 그래도 저는 우리 교회가 대견하고 참 좋습니다. 흐뭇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하실 때 과격하게 하시는 분들이 없으세요.
그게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의 교회의 문화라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게 품격이 있어 보입니다. 사실 교회가 말에 대해서 이미 훈련되어져야 되고 그것이 어느 정도 잘 다스려졌다면 그 교회는 평안한 교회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관계를 맺을 때 사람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붙으시는 스타일이십니까? 아니면 사람들이 불편해하고 꺼려하는 스타일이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말과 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말씀일 겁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을 조심해야 되느냐, 입을 조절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을 높이기도 하고 우리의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힘들게 하고 상처를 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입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사용되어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품에 닮아서 우리의 입에서도 나와야 되는 것이 어쩌면 바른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이 다른 곳에 쓰여진다, 다른 말들로 우리에게 사용되어진다, 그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오늘 말씀을 우리의 근본적인 말과 행동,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관계가 더 확장되어지는 그런 의미에서 근본적인 것을 몇 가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말씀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끼치게 하라. 더러운 말을 입 밖에 꺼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더러운이라는 이 표현은 단지 그냥 더럽다, 때 묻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센 표현입니다. 썩고 부패하고 악취가 나는 그때에 사용되는 말이 바로 더러운이라는 표현입니다. 즉, 더 나아가서는 이 말이 더러운 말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단순히 욕설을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기를 꺾는 말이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비난이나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의 언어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입속에서 밖으로 나오지 말게 하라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런 말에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말, 그런 선한 말을 내놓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말의 종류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고백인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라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집사님 덕분입니다. 장로님 덕분입니다. 너무나도 우리 교회가 좋습니다 하는 축복의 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희망 섞인 말들도 바로 거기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 선한 말을 통하여서 파생되어지는 그 다음에 희망 섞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오고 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그리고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자랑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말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말에 힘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일본의 어느 한 사람이 연구를 했습니다. 이것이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다룰 정도로 너무나도 유명했던 그런 연구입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에서는 그 연구를 볼 때 맞다 틀리다 갑론을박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이 아주 큽니다. 그 연구는 바로 물을, 물에 대한 연구입니다. 같은 물을 두 컵에 담아놓고 한쪽 컵에는 축복의 말, 사랑한다는 말, 고맙다는 말, 그런 좋은 말들을 해줬고요. 한쪽에게는 너는 죽어도 돼, 저주해, 너 미워해, 이런 나쁜 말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물의 결정체를 보고자 얼려서 그 어, 현미경으로 물을 봤을 때 좋은 말을 해줬던 거기에서는 육각형에 입각하게 너무나 예쁜 모형으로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저주스러운 말들을 했던 거에서는 그 조직이 어그러지고 그리고 색깔도 변질되어지며 안 좋은 부분으로 결정체가 형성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가지고서 초등학교에서는 그런 연구를 했습니다. 저희 아들도 그것을 연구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식빵을 두 가지를 놓고 한쪽 식빵에는 사랑해 이런 말들을 하고 한쪽 팀의 어느 쪽에서는 나쁜 말들을 해서 그것을 놓고서 이렇게 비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처럼 말에 대한 교육을 위해서 그것을 했는데, 이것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나타난 그 현상들을 봤을 때 실제로 그 자료를 보면 너무나도 충격적입니다. 그 심지어는 그것이 우리나라에 번역도 되어져 있을 정도로 유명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이 다른 어떠한 존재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이 누군가를 해하고 누군가를 죽이는 역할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입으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살리는 말들을 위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야 되죠. 그러나 이 입으로 누군가를 해하고 죽일 수 있다면 우리는 말에 대해서 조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욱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사용하는 공동체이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되십시오. 그리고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어디에서든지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그래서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사용함으로 모두에게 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시는 말씀은 말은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쓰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습니까? 여러분들과 얘기하면 불편해서 답답해서 말하기를 꺼려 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어느 모임에 들어가든지 그 주변에는 하하호호 아주 비타민 같은 역할들을 하시는 그런 말을 사용하십니까? 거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원인은 무엇이냐면 그 차이점은 바로 그 말이 나를 위해서만 사용되어질 때는 좋은 결과를 얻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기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다면 그가 함께하는 곳에서는 언제나 좋은 결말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오늘 보면 이십구 절 마지막 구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즉, 그 선한 말을 함으로 인해서 선한 말을 내가 했어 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말들로 인하여서 누군가에게 영향 끼칠 것까지도 생각하고 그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말을 해라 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은 선한 말을 사용하면 듣는, 듣는 타인들 모두에게 도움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말씀이고, 삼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말을 나를 위해서 사용한다면 심지어 성령님도 슬프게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삼십일 절에서는 원한을 품거나 화를 내지 마십시오. 가시돋친 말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쉬운 성경에서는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훨씬 더 우리에게 직접적인 그런 말들을 해줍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삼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즉, 우리가 하는 그 말, 그것으로 인해서 타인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는데, 종국에는 부정적인 말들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대가 없이 우리들을 구원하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분을 닮아 그렇게 해야 합니다라는 것으로 결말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에베소서 사 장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먼저 옛사람과 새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새 사람은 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본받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이냐라는 것에 대해 실제적인 이야기가 바로 오늘 편입니다. 즉 우리는 구원받아서 그분의 자녀가 되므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말에 저주스러운 말, 남을 해하는 말이 나온다는 것은 옛 본성 그대로 살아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대로 돌아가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 지어졌습니다. 우리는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오는 말들도 변화되는 선한 말들로 가득해야 하지요. 근데 성경에서 특히 베드로 사도가 지금 너희들이 새 사람이 되었는데도 옛 본성으로 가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아냐? 라고 하면서 비유를 들어서 속담을 들어서 얘기한 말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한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다시 씻겼는데 더러운 우리 속에 들어가는 것과도 같답니다. 그리고 뱉었던 것을 다시 먹는 것과도 같다는, 우리가 상상만 해도 정말 불쾌하고 상상하기 싫은 그 일들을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아주 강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입술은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충분히 다스릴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입술은 훈련받으면 됩니다. 우리가 먼저 그분의 제자로, 하나님의 제자로 우리가 먼저 성화되어지면 우리는 조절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말과 관계의 그 어그러짐, 그 모든 결실들이 왜 지금의 이 모습이 되어졌는지 우리는 돌이켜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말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우리 공동체가 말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밖에 나가서 어떻게 하나님을 자랑해야 할까? 그것을 우리는 되짚어봐야 됩니다.
그 모든 앞에 있는 것들을 다 할지라도 이 마지막 부분이, 마지막 단추가 제대로 깨어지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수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살아가실 때, 그리고 이 다섯 가지를 다 기억하고 올해를 살아가실 때에 마지막 이 부분에서 선한 말, 덕을 세우는 것으로 아주 아주 풍성해져서 우리 서로 뵀을 때 얼굴 붉히고 섭섭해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고 모이기만 하면 행복한 동산교회 모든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혀와 우리의 생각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는 일들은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금 그 부분에 기억하며 우리의 입술조차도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서 사용하며 주님을 찬송하는 입술로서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모였을 적마다 축복의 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 그리고 서로를 덕을 세우는 말들을 가득하게 하셔서 우리가 항상 공동체로 있거나 삶의 처소에 있거나 우리의 삶 주변에 선한 영향만을 끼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